돌려봤죠? 골반을?
예, 많이 돌려봤죠.
자, 그러면 한번 보여주겠습니다. 자, one, two, three, four! 돌리도. 자,
안 돼.
자, 현호야, 아니, 고급인 줄 보여줘, 보여줘.
아니 애가 언제 이렇게 된 거야? 어?
이걸 어떻게 이기냐고요?
이거 어떻게 이겨요?
아니, 춤 잘 추시잖아요.
이겨보려고요.
이길 수 있어요. 자, 이겨보겠습니다. One, two, three, four! 돌리도.
사랑 있어 이 청년의 사나이.
뭐야, 뭐야?
아, 이쪽도 저지군요.
아니 뭐라도 입으셔야죠. 지금 너무 시스루야.
아, 진짜요. 야, 잘한다.
둘 다 왜 그래? 좀 붙이든가.
이렇게 벗는 사람들만 데리고 온 거예요?
제가, 제가 갑자기 이 옷을 보니까 생각난 게 있었어요. 어, 이게 안에가 살짝 보이잖아요.
시스루 시스루.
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대부분 뭔가를 가리기 위해서 해놓잖아요. 근데 그때 경연 도중에
비밀이에요. 아니 비밀이에요.
아니에요. 아니 그때 계속 한쪽이 더 많이 어, 보이니까 한쪽만 해놨어요.
말해야지.
근데 문제가 잘못 알고 있었어요. 반대쪽만. <laughs> 맞죠?
아 그게 아니라 원래 이쪽이 많이 보이는 줄 알고 이쪽에다 붙였는데 이쪽이 많이 보이더라고요.
네, 그랬었습니다. 자, 어, 너무 감사드리고, 자, 어, 이- 사실 지금 여기 관객석에다 불 한 번만 켜주시겠어요?